안녕하십니까. 박훈탁TV 2020년 11월 24일 이슈 방담 213회 방송입니다. 오늘도 KBS, MBC, SBS와 종편방송이 보도하지 않는 중요하고 새로운 소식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미 연방 하원이 Dominion을 사용한 주 선거인단의 승인을 거부하고 대통령을 직접 선출할 것 같습니다. 트럼프가 괴롭힘을 당하고 협박을 받고 학대를 받고 있는 연방 총무처 처장과 직원에게 바이든에 대한 권력 이양에 협조해 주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결코 트럼프가 패배를 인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공화당 하원의원 Mo Brooks가 궁극적인 선거인단 승인 certification의 주체는 연방 대법원이나 주의회가 아니라 연방 하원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법률팀은 Arizona, Georgia, Michigan, Nevada 그리고 Pennsylvania 선거를 무효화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연방 하원이 이들 경합주의 선거인단을 거부하고 1월 6일 대통령을 직접 선출할 것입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재선에 성공할 것이고 그 이후 민경욱 의원이 미국과 함께 4.15 부정선거를 낱낱이 밝힐 것입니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알람벨 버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구독하신 분들은 구독 취소되는지 확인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미국 부정선거의 맥락을 읽는 데 있어서 약간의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 부정선거의 결론은 연방 대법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1월 6일 연방 하원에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각 주의 대통령 선거인단을 최종적으로 승인, certification 하는 주체는 연방 대법원도 아니고 심지어 각 주의 의회도 아닙니다. 검사 출신 공화당 하원 의원 Mo Brooks는 궁극적으로 각 주의 선거인단을 승인하는 주체는 연방 하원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가 각 주의 대법원에서 승소할 가능성은 낮은 편이고 심지어 보수가 지배하는 연방 대법원에서도 100% 승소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연방 대법원의 보수적인 판사는 6명이고 좌파 판사는 3명에 불과하지만 보수적인 판사 대부분은 트럼프를 아주 싫어하는 부시가 임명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미 대통령 트럼프의 싸움은 연방 대법원이 아니라 공화당 소속 연방 하원 의원에 맞춰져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연방 총무처에게 바이든 행정부로 권력 이양에 협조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절대로 트럼프가 패배를 인정한 것은 아닙니다.
그는 트윗에서 나는 연방 총무처 에밀리 머피의 꾸준한 헌신과 국가에 대한 충성에 감사한다. 그녀는 괴롭힘을 당했고 위협을 받았고 그리고 학대를 당했다. 나는 이것이 그녀와 그녀의 가족 또는 연방 총무처 직원에게 일어나는 것을 원치 않는다. 트럼프는 우리의 법률적 조치는 강력하게 지속되고 있고 우리는 아주 잘 싸울 것이고 그리고 나는 우리가 이길 것으로 믿는다고 트윗을 날렸습니다. 그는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최선의 이익을 위해서 나는 에밀리와 그의 팀이 프로토콜을 수행할 필요가 있다고 느꼈고 그것을 수행하라는 지시를 내렸다고 트윗에 썼습니다. 그런데 천만 다행스럽게도 <clears throat> 궁극적으로 각 주의 선거인단 승인 certification은 각 주의 의회가 아니라 연방 하원이 하는 것입니다. 각 주에서 올라온 선거인단을 연방 하원이 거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최근 검사 출신 공화당 하원의원 Mo Brooks가 확인해 주었습니다. 며칠 전 펜실베니아와 Michigan이 바이든 승리를 승인했으나 연방 하원이 이 두 경합주의 선거인단을 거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편 트럼프 법률팀은 대대적인 선거 부정의 새로운 증거를 제시하겠다고 주장합니다. 지난 목요일 트럼프 법률팀의 기자회견은 많은 사람들이 숨을 죽이게 만들었고 루디 줄리아니는 글로벌 공산주의자들의 음모가 2020년 미국 대선을 도둑질했다는 주장을 폈습니다. 그는 또 반복적으로 민주당의 대대적인 음모와 각 주에서 부정한 표를 주입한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이것은 각 주의 대법원과 연방 대법원이 아니라 연방 하원에게 던진 메시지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각 주 대법원 그리고 연방 대법원에서 어떤 결정이 나와도 2020년 대선은 무효라고 하는 쓸어버리는 주장, sweeping allegation으로 공화당 하원들에게 경합주에서 올라오는 선거인단을 거부하라고 호소하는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 트럼프가 Michigan주 의회에서 백악관에 이르기까지 주요 공화당 리더들에게 이것을 호소했습니다. 미국 대통령에 선출되려면 총 538명의 선거인단 중에서 최소한 270명을 확보해야 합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선출되려면 무엇보다도 먼저 바이든이 선거인단 270명을 확보하지 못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트럼프 팀은 Arizona, Georgia, Michigan, Nevada 그리고 Pennsylvania 선거 결과를 무효로 만들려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누구도 270명의 선거인단을 확보할 수 없게 됩니다. 트럼프 법률팀의 소송이 경합주에서 투표된 표의 진실성에 대한 중대한 의심을 창출한다면 연방 하원이 이 경합주에서 올라온 선거인단을 거부하고 하원이 직접 대통령을 선출하게 됩니다.
일단 소송으로 표의 유효성에 관한 의심이 확실하게 발생하면 하원이 대통령 선거인단을 직접 선출하게 됩니다. 헌법 제2조는 선거인단은 입법부가 직접 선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원에서는 각 주의 선거인단을 1명만 선출합니다. 예를 들어서 캘리포니아의 민주당 소속 하원 의원이 공화당 소속 하원 의원보다 훨씬 많아도 캘리포니아에서는 단 1명의 대통령 선거인단을 선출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연방 하원은 50개 주를 대표하는 50명의 대통령 선거인단을 선출하는 것입니다. 과거에도 연방 하원이 주에서 올라온 선거인단을 승인을 거부한 사례가 있습니다. 2004년 민주당 하원 의원들이 오하이오에서 발생한 선거 불규칙성 때문에 이 주의 선거인단 승인을 거부했습니다. 1876년에 공화당의 러더포드 헤이스와 민주당의 세뮤엘 틸든이 접전은 트럼프와 바이든의 접전과 아주 비슷합니다. 틸든은 선거인단 184명, 헤이스는 165명을 확보했습니다. 그런데 플로리다, 루이지애나 그리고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엄청난 선거 부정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선투표율이 101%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두 개의 서로 다른 선거인단 명부가 연방 하원으로 들어갔습니다. 오랜 싸움 끝에 연방 하원이 공화당의 헤이스를 대통령으로 선출했습니다. 트럼프는 바로 이 헤이스의 대통령의 선례를 따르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공화당 소속 하원 의원들의 적극적인 협력이 필요합니다. 트럼프는 또한 연방 하원에서 선출한 선거인단을 승인할 주체에 관한 집단 소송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2000년의 부시 vs 고어 사건에서 연방 대법원은 더 이상의 소송의 중단을 명령했습니다. 여러 주에 걸친 소송 때문에 선거인단의 승인이 12월 8일 또는 12월 23일 이후로 미뤄질 수 있습니다. 이때가 연방 하원에 선거인단 명부를 제출하는 마감입니다. 이 마감일까지 대통령 선거인단 명부가 하원에 들어가지 않으면 바로 연방 하원에서 대통령을 선출하는 헌법적인 절차가 진행됩니다. 하원에서 이 상하 양원의 합동의회가 열리는 것입니다. 이 법률적 절차는 헤이스 틸든 선거로 생긴 것입니다. 그런데 1887년에 제정된 선거인 계산법 Electoral Count Act는 명료하지 않아서 새로운 소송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부통령 펜스가 트럼프에게 유리한 명령을 내릴 수 있으나 1명의 상원의원과 1명의 하원의원이 그 명령에 도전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고 합니다. 연방 하원에서도 트럼프와 바이든의 선거인단이 똑같으면 어떻게 될까요? 연방 하원에서 진행된 대통령 선거에 법원이 개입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1887년에 제정된 선거인 계산법은 선거인의 다수에 관한 부분이 불명료하다고 합니다. 임명된 선거인의 의미가 538명 선거인단의 다수 270인지 또는 승인된 선거인의 다수인지 불명확하다는 것입니다. 후자의 경우 선거인단 270명이 되지 않아도 대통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수정헌법 12조에는 선거인단이 동일하거나 270명에 미치지 못할 경우 하원에서 임시선거로 대통령을 선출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트럼프가 이길 수 있습니다. 민주당 하원 의원이 공화당 하원 의원보다는 많지만 하원 의원 전체가 개인적으로 대통령을 선출하는 것이 아니라 각 주에서 대통령을 선출합니다. 지금 당장 하원에서 대통령을 선출하면 트럼프가 26대 23으로 바이든을 이기게 됩니다. 그런데 2020년 총선에서 공화당이 하원에서 8석을 더 얻었고 민주당은 8석을 더 잃었기 때문에 트럼프가 바이든을 이길 확률은 더 올라갑니다. 상원에서는 상원 의원들이 개별적으로 투표를 하기 때문에 펜스가 부통령으로 재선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결과가 나오려면 Dominion과 스마트매틱의 기계와 소프트웨어를 사용한 주의 선거 결과를 무효로 만들 수 있는 구체적이고 정확한 수치가 나와야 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후원과 자발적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